저희 한류문화원과 뉴질랜드 교육부는 청소년들에게 창의적인 꿈을 심어주기 위해 뉴질랜드 최초로 Ethnic STEM Expo를 열게 됐습니다. 스템은 Science, 과학, Technology, 기술, Engineering, 공학, Mathematics, 수학의 약자입니다. 스템 교육은 과학, 기술, 공학, 수학을 결합한 교수법으로 교육과 응용의 한계를 넓히는 예술도 포함됩니다. 스템은 학생들 간의 토론과 문제 해결 방법을 길러주고 실용적인 기술과 협업에 대한 이해를 개발하도록 설계된 교육 방법입니다. 이 행사의 공식 오프닝은 오월 십일일 오전 열 시에 오클랜드 시내 피클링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스템 교육과 관련된 뉴질랜드 기업들을 만나 자녀들의 직업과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월 십팔일과 이십오일에는 학생들의 그룹 활동인 해카톤 경연대회가 열리고 우승자에게 시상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이일에는 스템 관련 기업인 다타콤, 폰테라, 에어뉴질랜드, 케이피엠지, 제네시스 등 일선 업체들을 견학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월 십일일 열 시에 열리는 공식 행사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물론 학부모와 교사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